흘러와도 흘러와도 모두 어머니여 원정에 굴고 하늘지역 두고 가시 어머니여 얼차한 이 자식 내 집을 세상이 왜 이렇게 험한지 몰라. 남들은 잘 살고 잘 먹는데 나는 왜 이렇게 못 사는지 몰라. 우리 마누라 하나 있던 거 이거 주면 안 되는데 지금 이따가
예, 이거 카메라 앞에는 나오지 마세요.
네가 먹으면 어떻게 해? 우리 마누라가 집 나간 데가 이십 년이 넘었어. 내 새끼 하나 낳고 그냥 도망가면은 나는 이 새끼를 어떻게 키우라고. 우리 아들이 내일 모레 유학 간다는데 우리 아들이 지금 어디서 어디 왜 안 시끄럽게 안 들어?
아버지,
어디서 우리 아들 목소리는 나는데
저 왔어요, 아버지.
어디서 우리 아들이 목소리가 어딨어?
오른쪽이요.
너는 어디 갔다가 이제 들어오고 그러냐?
아버지, 술 먹지 말라고 그만큼 얘기했는데 왜 술을 이렇게 맨날 먹고 그러는 것이요?
내가 술 안 먹게 생겼냐? 니들 엄마 도망가고 너 유학 간다는데 나 혼자 어떻게 살라고?
그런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어?
나도 이러고 싶잖아 너. 여러분, 마누라 도망가고 아들 유학 간다는데 이거 안 먹게 생겼냐? 맞지? 먹어야지!
아버지, 아버지가 이렇게 살면 나도 죽어버릴 것이요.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버지, 제 마음 착해서 외국으로 유학 보내준다면서 내가 외국 가서 공부해가지고 출세해갖고.
뭐야?
아버지 정말 지켜줄게, 호강시켜줄게 아버지.
아니 새마음 장학회가 뭐 하는 건데?
새마음 장학회라는 거는 우리 어르신들한테 모두 봉사하는 단체예요.
이거야 아 여기 야 이거 갖고 우리 차비라니까 어쩌면
그렇지. 아버지, 아버지,
제비 때리는데 박수가 나오냐?
아버지. 그래서 아버지를 위해서 내가 유학 가기 전에 이거 누구요? 아유, 나 미치겠구만. 아버지, 미치겠어.
아니
오늘 왜 그러는 거예요?
이거 우리 아들 유학 가는데 차비 주는 공부하라고.
처음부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나 혼자 못 살으니까 어쨌든 나 혼자 못 살으니까 너 유학 가는데 네 애비 여자라도 하나 만들어주고 가면 안 되겠냐?
새마음, 어, 그렇지 않아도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내가 저 마장동 시장 앞에서 떡볶이 장사 우리 아줌마를 내가 하나 구해왔어. 그때 박수 한번 주셔봐요, 아버지. 아유, 감사합니다.
뭐 떡볶이 장사? 야! 네 애비가 떡볶이 장사하고 자기 재혼하라고?
아버지, 얼마나 떡볶이 장사가 인물이 좋은지 아버지 보면 뿅 갈 것이요.
그럼 일단 한번 들고 와봐. 일단 한번 들고 와봐.
떡볶이 아줌마, 떡볶이 아줌마. 아버지, 이쪽이요, 이쪽. 기야, 기.
어?
떡볶이 아줌마.
떡볶이 아줌마가 왔다고?
어, 저 아줌마, 어디 아줌, 어디요?
아니, 아니, 생긴 것도 어떻게 이상하게 생겨갖고, 야! 내가 아무리 이렇게 못생기면 내도 살고
아버지, 눈 좀 낮춰. 아버지, 이거 성의 아버지, 내가 다 얘기해놨어, 이거. 아버지, 어, 싱싱하다고 아버지 내가 다 얘기해놨어, 내가.
이거 괜찮다고 얘기해봤어?
그럼, 얘기 한번 해봐.
내가 하나, 우리 아들이 유학 가는데 하나 부탁할 게 있어요.
네.
애 하나 놔줄 수 있어요?
네, 갈 수 있어요.
아니 진짜 놔줄 수 있어요?
네, 그럼요.
아니 이쁜 걸 하나 놔줄 수 있냐고요?
나한테 참말로 나한테 왜 그런데야. 짱구를 딱 해갖고 지가 신경 쓰 나는 쪼르르 아니 쌍둥이 열도 날 수 있어. 왜 그래요?
그런데 아버지 뭔 성질을 이렇게 급하요. 이쪽으로 와보시오. 아버지 이렇게 봐봐. 잠깐 뒤로 와요. 엄지 잠깐 뒤로 들어와. 이 씨프를 봐봐. 애기 다섯은 충분히 날 수 있어. 애기 다섯은. 어? 애기 다섯은 충분히 날 수 있어 아버지. 어?
그러면은 어차피 뭐 떡볶이가 뭐 찍고 뭐 찐빵 장사가 어떻겠어. 이거 잘 된다는데 일단 한번 써볼까? 그러면 우리 아들 외국 가는데 우리 아들한테 절이라도 받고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우리야 우리 아들 외국 가는데 절이라도 받고 우리 저기 애새끼 하나 낳고 이름 들어올 때까지 동생 하나 만들어 주자고.
네, 거시기도 하고 있어요. 지금 용이 마세요.
제 할머니, 이거 우리 어르신들이 새마음 장학회 거기서 보태쓰라고 이렇게 줬을 거예요. 예, 요거 가지고 절대 아버지 술 드시라고 돈 주지 마시오. 아셨죠?
내가 책임도 잘 모시고 있으니까 출세하고 오라요.
그러고 유학을 아버지 새마음 장학회에서 돈을 다 밀어준대 유학 가라고.
아, 새마음 장학해서 유학 가라고 돈을 보태준다고?
그럼 봉사단체, 봉사단체.
이런데 박수 한번 주셔.
여기 우리 회장님 왜 여기, 여기 서 계시오?
아, 여기 회장이야?
예.
회장님, 어쨌든 고맙소. 우리 아들 유학비, 학장비 대줘갖고 너무 고맙고, 여보, 인사해.
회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소. 예.
하나 마셔.
예, 내일 작업할라요.
내가 어쨌거나 우리 아들 유학 가는데 우리 다 같이 저 막 재미나게 우리 아들 가잖아, 그지? 근데 북골에서 한번 올려야지, 그죠? 예. 자, 그러면 우리 아들 잘 갔다 오라고.
아버지 절받고 돈 되는데 아버지.
절 아직 안 받았어. 절 받으리 앉아, 앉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 어디 지랄이야.
힘도 없네.
아,
없네.
아버지,
그래.
아무쪼록 공부할 동안에 아버지 마냥 요만한 거 낳지 말고 큰 걸로, 큰 걸로 낳으세요.
어. 그걸로 여보 큰 거 하나 맹글 수 있어?
큰 걸로.
나 닮은 거 큰 것이고 당신 나와서 쨍 이러니.
박수 한번 치고.
잘 다녀.
잘 갔다 와. 아이고 사모님, 이거 이거 참 이거 갖고 저 가다가 찐빵이라도 사 먹어라.
큰 소리를 해주세요.
갖고 가서 찐빵이라도 사 먹고.
알았어요.
그 서방 믿겠나 해. 근데
일단은 우리 아들 가는데 축하 공연 한번 할까? 다 같이 한번 놀아볼까? 놀아보자! 박수 한번 줘!
아리랑 슬슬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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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아리랑 아리랑 땡땡 아리랑 내
아리랑 사랑아
아리랑
예, 오늘 이렇게 즐거운 자리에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